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갤럭시 워치 식스 사용하면서 어, 체성분 측정할 때 오류가 자꾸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일단 어, 측정하는 게 체성분 측정이 있고 뭐 혈압, 뭐 그리고 이씨지, 그리고 심박수, 스트레스, 혈중산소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체성분 측정, 그게 오류가 좀 자주 났어요. 손가락을 두 개 놓고 대고 이제 측정을 하는 건데, 중지 부분, 그러니까 버튼으로는 홈 버튼, 빨간색 표시가 있는 홈 버튼, 그 부분에 꼭 손가락을 대고 있는데도 다시 대라고, 똑바로 대라고, 혹은 움직이지 말라고 자꾸 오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심, 그게 너무 심할 때가 있어서 이제 영상으로 찍어 놓고 나중에 에이에스 센터 가서 확인도 좀 하고 그러려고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정작 찍을 때 되니까 한두 번 오류 생기다가 또 측정이 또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아무리 애를 써도 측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또 한두 번 해보다가 되더라고요. 좀 많이 황당했어요. 그래놓고 또 며칠 뒤에는 또 다시 안 돼서 그 안 되는 모습을 영상 찍고 에이에스 센터를 갔는데 에이에스 센터에서는 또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에스 센터 직원은 이제 기기로 이제 점검하는 기기로 측정했을 때 센서 이상 없다, 문제 없다 라고 하는데, 또 제가 거기서 보여줬죠. 제 팔에 대고 제 팔에 장착하고 제 손가락으로 측정이 안 되는 걸 눈으로 보여줬어요. 어, 직원도 이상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뭐 로션 바르고 해보라. 그래서 로션 바르고 했더니 또 잘 돼요. 아니 이게 정말 이상한 게, 내 몸이 아무리 건조하거나 혹은 너무 습하거나 해도 이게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센서가 어, 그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예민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이상하더라고요. 그게 정말 이상했고, 아, 이래저래 스트레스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요거는 기록용으로, 예, 기록용으로 찍어둔 거고요. 결국 에이에스 센터에서 방문했지만 뭐 센터에서는 문제 없다고, 그냥 <laughs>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그래서 그냥 돌아왔어요. 아, 많이 씁쓸합니다. 어쨌든 뭐 기록용으로는 찍어 놓은 거라 그냥 여기 한번 올려봅니다. 혹시나, 혹시나, 어, 체성분 측정 잘 안 되거나 오류가 생기시는 분들은, 어, 참고하시라고, 어, 영상을 찍어서 올려봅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이십사 년 시월 중순에 찍은 거고요. 아직 원유아이 육 점 영 올라가기 전, 그러니까 원유아이 오 점 영 워치 버전으로 기억을 해요. 뭐 버전 이전 버전에 대한 기록 영상 겸 이제 체성분 측정이 잘 안 됐던 그런 거에 기록 겸 해서 올려봅니다. 웃긴 건 똑같은 센서, 똑같은 위치에 있는 센서인데 체성분 측정을 할 때만 오류가 잘 나고 다른 어떤 측정이든 다 잘 돼요. 특히나 같은 홈 버튼을 사용하는 이 이씨지 측정 같은 경우에는 오류가 안 나요. 잘만 돼요. 만약 센서가 진짜로 오류가 있다면 이씨지 측정할 때도 잘 안 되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쵸? 똑같이 손가락을 거기다 대는데, 아, 오류가 나긴 하는데 체성분 측정만큼 심하게 오류가 나진 않아요. 어쨌든 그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아무리 뭐 여기저기 물로 씻고 혹은 뭐 안경 닦기로 구석구석 닦고 해봐도 안 될 때는 진짜 심각하게 안 돼요. 이유를 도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센터 갔더니 멀쩡하다고 하니까 참 할 말이 없죠. 그리고 제 손이 건조하거나 그렇다고 하는데 방금 금방 화장실에서 손 씻고 나왔는데도 물이 아직 묻어 있는데도 건조하대요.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하, 그러니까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자꾸 생기니까 짜증이 좀 많이 났습니다. 뭐 그런데도 해결은 못했고요. 지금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시점은 이제 이십사 년 십이월 말이고요. 체성분 측정은 여전히 오락가락해요. 안 되면 이제 센서 부분 곳곳을 이제 안경 닦기로 열심히 닦은 다음에 하면 잘 돼요. 로션이랑은 사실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곳곳을 열심히 센서를 닦아주면 되더라고요. 로션이랑 뭐 손이 건조한 여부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걸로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럼 뭐 적당히 얘기했으니까 영상을 여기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